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십사 점 일팔 패치 하락세를 보이는 챔피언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한국섭 에메랄드 이상 구간 기준 승률과 픽률 하락세를 보이는 챔피언들입니다. 패치 후 삼 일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값이 튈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오늘 영상 활용해주시기 바랍니다. 렐은 이속이 굉장히 중요한 챔프입니다. 그런데 이번 패치 이 스킬에 붙은 이속쪽 너프가 들어가게 되면서 치명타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승률이 오십 퍼센트 밑까지 내려가게 되면서 적신호가 켜진 것인데요. 아직 이선마 비율이 충분히 올라오지 못하여 평균 지표가 내려가 있는 감도 있습니다. 개발진 코멘트처럼 이선마 렐로 메인 빌드가 이동한다면 어느 정도 성능 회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선마가 주류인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픽률 십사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여전히 좋은 성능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더블유선마 렐이 떡락했다 봐도 되겠네요. 지난 패치 떡상했었던 리산드라에게 짧고 굵은 Q스킬 계수 너프가 들어가게 되면서 체급에 손상이 생겼습니다. 원래는 픽률 칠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대회에서도 혹시 조커픽이 될 수 있을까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었는데 이번 패치 승률이 오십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가게 되면서 살짝 애매해졌습니다. 결국 미드라인에서 디피에스를 채워줘야 하는 메타인데 리산드라가 이번 너프로 좀 더 씨씨기 중심의 플랜 성격이 강해지다 보니 메타를 최적으로 따라간다는 느낌이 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방어력 사 너프는 꽤나 큰 너프입니다. 특히나 맞고 버텨야 하는 레오나에겐 기분이 매우 나쁜 너프죠. 방어력 사는 골드상 팔십 골드짜리 스펙이라 생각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해당 너프로 인해 레오나는 픽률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승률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각각 떨어지게 되어 무난히 나가기가 살짝 불편한 픽이 되었습니다. 어제 짚었던 룰루의 상승세에는 렐과 레오나의 생각보다도 더 큰 지표 하락이 도움을 많이 주었겠다 생각이 드네요. 그분은 이번 패치 직접적으로 너프를 받은 건 없었지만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을 만한 요인이 꽤 많았습니다. 일단 경쟁자들의 스펙이 몇몇 올라갔었죠. 특히 비에고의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힘싸움에서 밀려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벌써 이번 패치 육백육십 게임을 붙어 상대 승률 사십오 점 오 퍼센트로 완전히 열세를 비에고를 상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패치 기발 너프도 있었단 말이죠. 뒤에서 아마 더 크게 우리는 체감을 하겠지만 원거리 챔프들이 기발을 드는 경우의 지표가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브 역시 기발을 드는 원거리 챔프였다 보니 영향을 크게 받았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발 대신 다른 룬으로 선회를 해야 하는 것인가 각 챔피언들이 고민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차라리 솔랭스럽게 그분은 수확을 들어 해결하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아이번은 사실 표본수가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 초 부진에서부터 쉽게 벗어나는 것도 예상이 잘 가지는 않습니다. 장인들이 많이 다루는 챔프임에도 승률 사십팔 퍼센트대에 머물러 비상인 상황이죠. 자체 너프도 뼈아팠고 mid 에이디 원거리 딜러들의 성적이 기발 너프로 인해 일제히 내려가서 미래가 더 어둡습니다. 또 다른 나무 마오카이도 성적이 매우 안 좋습니다. 솔랭에서는 정글 마오카이 표본수가 적어 오늘 리스트에는 넣어두지 않았지만 지표를 읽어드리자면 칠백이십 판 플레이가 되어 픽률 영 점 구 퍼센트, 승률 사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폿 마오카이도 승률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가량 떨어진 상태인지라 너프의 여파가 컸던 것으로 보이네요. 물론 원래도 마오카이 정글은 솔랭 성적으로 판단하기가 어려운 대회용 챔프이지만 생각보다 너프 타격이 큰 상태인지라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겠습니다.
트타는 직접적인 너프를 받은 것은 없지만 앞에서 이야기 드렸던 기발 너프가 직격타를 제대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직공으로 선회하려는 움직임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지만 완전히 커버해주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픽률 사 점 팔 퍼센트, 승률 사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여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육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물론 mid 에이디 원딜 챔피언들의 성적은 마스터 이상 구간의 데이터로도 판단할 수 없었던 챔프들이고 전략이지만, 그래서 확인해야 하는 지표가 다르기도 하지만 너프를 받지 않았음에도 이 정도의 승률 하락폭을 기록했다는 것에 이번에야말로 대회에 변화가 오나 싶습니다. 마오카이나 아이번 등도 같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더 의심이 가는 상태입니다. 어제 디케이와 티원의 경기에서 럼블은 본인이 왜 레드 사이드 고정ban 카드인지를 증명하였습니다. 불합리함이 뚝뚝 떨어지는 뻔뻔함 그 자체였었죠. 이번 패치 너프가 꽤 세게 들어간 건 맞기는 하고 특히 중요한 라인전 단계 너프이기 때문에 픽률 이 점 삼 퍼센트, 승률 사십칠 점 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에 대해 고정ban에서 풀리나 싶긴 하거든요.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픽률 삼 점 일 퍼센트, 승률 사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기도 하고요. 아마 롤드컵 진출팀들은 럼블부터 풀어보고 써보기도 하고 맞아보기도 하면서 티어 계측을 하는 것이 일 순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한 약점이 분명 생겼을 수 있는 지표이긴 합니다. bottom에서 제리는 이제 더 이상 강점이 없어 보입니다. 픽률 오 점 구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랭에서는 미드 제리가 주력 포지션이 아니었지만 대회에서의 미드 제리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너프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당연 솔랭에선 bottom 제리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죠. 게다가 이 친구도 기발을 드는 챔프였기에 더블로 타격을 입었습니다. 정복자를 든다고 해서 상황이 확 좋아지는 것도 아니라 총체적 난국입니다. 떡상했었던 룰루를 붙여줘도 듀오 승률 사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지라 당분간 제리는 봉인하는 게 맞겠습니다. 미드 코르키는 솔랭에서도 대회에서도 떡락 중입니다. 최근 플옵과 롤드컵 선발전에서 코르키가 십 연패를 기록하고 있어 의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나름 십사 점 일육 패치까지도 코르키의 티어는 높다 평가를 받고 있었지만 실제 대회에서는 헤매는 모습을 보여 보시는 분들이 끊임없이 의심을 하고 있는데 십사 점 일팔 패치는 기발 너프에 Q스킬과 궁극기 너프까지 이루어져서 정말 쌍포 메타 저무나 싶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코르키를 잡을 만한 요네는 더 떡상을 해버렸고요. 이게 만약 솔랭에서의 지표가 프로씬에서도 동일하게 판단 내리는 근거가 되어 쌍포 메타가 저물고 요네 위주의 빌드업이 주류가 된다면 요네를 잡아먹으려는 시도가 후속으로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까지와는 다른 그림이 롤드컵에서 그려질 수 있겠습니다. 솔랭에서는 미드 코르키는 폐기 픽이 맞고요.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픽률 이 점 삼 퍼센트, 승률 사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어 살려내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기발 대신 정복자를 든다고 해서 형편이 나아지지도 않고요. 릴리아의 지표가 꽤 내려갔습니다. 승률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에이피 정글러계의 middleman 이미지가 사라지게 되었죠. 자체적인 너프도 꽤 컸었는데 경쟁자인 신짜오 등이 떠오르게 되면서 상대적인 격차가 더 벌어지게 되었다 보고 있습니다. 이번 패치엔 신짜오 상대로 상대 승률 사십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네요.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지표들이 계단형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거든요. 정글 쪽 티어 정리가 다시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오로라는 너프 타격이 꽤나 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궁극기 기반으로 상대를 암살하는 것이 중요했던 챔프인데 궁극기 value가 매우 깎이게 되니 지표에 그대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픽률 이 점 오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top 오로라는 픽률 일 점 오 퍼센트, 승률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즉 라인전 강점을 더 살려서 돈으로 팰 수 있게 체급을 올리는 것이 유효해 보이며 템트리도 달라진 체급에 맞게 다시 연구를 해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일단 이번 패치 스타트는 매우 안 좋습니다. 미드 스몰더의 승률은 사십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bottom 스몰더의 승률은 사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마스터 이상 구간이라 해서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쪽도 픽률 오 점 육 퍼센트, 승률 사십이 점 일 퍼센트로 회귀pick 냄새를 풀풀 풍기고 있거든요. 일단 기발 너프 자체는 어느 정도 피해갈 수 있었던 것이 착취 스몰더로 최근 빌드가 바뀌게 되면서 기발 테크보다 훨씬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착취 테크를 타야 평균 지표가 그나마 올라갈 수가 있는데 사실 그래도 암울한 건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결국은 롤드컵에서의 미드 스몰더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 삼 종 너프를 한 번에 먹인 것이 매우 치명적이었던 것으로 보이죠. 원래도 솔랭에서 쓰기 좋은 챔프는 아니었지만 라인전이 더 약해지고 강해지는 데까지 가는 게 더 험난해졌습니다. 웬만하면 솔랭에서 다른 챔프를 찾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는 패치의 영향을 받았던 챔프들이 계속 리스트에 등장을 했었다면 이번 챔피언은 순수 빌드 변경으로 인한 영향이 지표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최근 유튜브를 통해 빠르게 유행하기 시작했던 착취 더블유 선마 블라디 빌드가 유저들 사이에서 히트를 치면서 무려 픽률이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블라디 단일 픽률 중 가장 높은 기록이지 않았을까 싶었고 이게 이렇게나 픽률이 올라갈 내용이었나 싶었습니다. 이게 데이터가 이렇게 급변하면 저도 성능 평가를 해야 하는데 이 정도의 순간적인 비숙련자 유입이 일어나게 되면 숫자로만 판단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관전량을 꽤 늘렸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비숙련자가 잡아서 좋은 전략은 아니다. 이게 확실해 보이죠? 승률이 말도 안 되게 떨어졌습니다. 이번 패치를 기준으로도 픽률 십사 퍼센트, 승률 사십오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여 함정 냄새를 제대로 풍기고 있고 아마 급격하게 올라간 밴율도 우리 팀 하지 말라는 뜻의 밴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픽률 십 점 칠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어 단순 비숙련자 유입의 문제는 아닌가 싶게 만들고 있고 심지어 최근 선수들도 더블유 선마 블라디 연습을 가장 많이 했었거든요. 선수들의 블라디 승률도 사십 퍼센트 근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W로 체력을 채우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이 장면에 다들 혹하셨을 듯 한데요. 예전 탑피들을 연상시키는 느낌도 있고요. 그런데 결국 주력기를 미루고 W를 찍는지라 초중반 구간 영향력이 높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최근 중요하다 평가를 받는 유충 싸움에서 손해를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게 되죠. 탑피들의 경우엔 라인을 푸시하면서 턴을 써먹을 수 있어 너프까지 결국 받게 된 전략이었는데 이번 W 선마 블라디는 내가 힘든 라인전 구도를 비틀어 버텨보겠다의 접근이다 보니 블라디 자체의 체급을 드라마틱하게 올려주는 전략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 메타를 역행하는 전략이 되어버렸고 블라디가 씨씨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라서 마냥 왕귀 타이밍을 바라봐야 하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 재미는 뭔가 챙기는 것 같은데 게임은 져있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일반 유저들의 W 선마 블라디미르를 데리고 후반으로 갈 정도라면 팀원들이 원래 잘하는 유저일 확률이 높기도 하고요. 이 때문에 착취 블라디의 파워 그래프를 보면 기존 빌드보다 파멸적으로 초중반 낮은 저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후반에 왕귀하는 타이밍이 이, 삼 분 정도 빠른 것을 빼고는 장점이 보이지 않으며 블라디를 정말 쓰고 싶은 원챔 유저가 라인 구도를 비틀 때 사용하는 정도의 전략이라 생각이 듭니다. 픽률 십사 퍼센트, 승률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정말 이례적인 성적입니다. 기존 빌드가 훨씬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으니 후퇴하시기 바랍니다. 바루스의 상승세는 너프로 진압당했습니다. Q스킬 데미지를 깎아주니 바로 성적이 곤두박질 치네요. 이스킬 너프도 무시 못하고요. 픽률 칠 점 삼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추천할 수 없는 체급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파워 그래프로 비교를 해보면 십사 점 일육 패치보다는 살짝 우위이긴 한데 이게 십사 점 일칠 패치 쪽의 파워 커브가 가깝게 그려졌어야 희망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었거든요. 아쉽게도 하락폭이 너무나 큽니다. 그나마 이번 패치가 개수 너프여서 라인전 단계에서의 하락폭은 최소화하였지만 일 코어 이후 교전력에서 너무 많이 성능이 깎여 추천하기가 어려운 챔프가 되었습니다. 그나마 기바를 안 가는 챔프인지라 상대적인 위치를 사수할 수 있지 않을까 했었는데 너프폭이 너무 컸던 것 같네요. 예를 들어 카이사 같은 챔프들은 기바를 안 들어서 오히려 이번 패치 성적이 더 좋아졌었거든요. 바루스 말고 좋은 진하세요. 미포는 피바를 일 코로 올려 유지력과 깡데미지, 궁극기 value로 굴려나가는 챔프였습니다. 피바가 보통 비싼 게 아니거든요. 비에프 올리고 삼천사백 골드씩이나 하는 걸 마련해서 구매하는 일 코어인데 그 일 코어 아이템의 value가 떨어지다 보니 타격이 꽤 컸습니다. 게다가 공격력 이 너프도 같이 들어와 하락세가 상당합니다. 픽률 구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칠 퍼센트라는 성적으로 미포를 절대 추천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프로씬에서는 안 그래도 미포가 선수 실력을 살리기엔 제한적인 픽인지라 선호도가 높지 않았는데 이렇게 체급마저 떨어지면 거들떠 보지도 않을 것 같거든요. 미포하지 마시고 진하세요. 이번 패치 진이 압도적으로 체급이 좋습니다. 오늘은 십사 점 일팔 패치 떡락한 챔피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패치 내용이 많았던 만큼 굵직한 변화가 많습니다. 롤드컵은 정말 이번에야말로 챔피언 리스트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감사합니다.